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생로병사 중에서 생에 대하여 몇 가지 말씀을 올릴까 합니다. 누구나 다 생을 갖고 이 세상에 왔습니다. 우리가 생으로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사람만이 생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동물, 축생, 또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신도 다 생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옵니다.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보는 것만이 다가 아니고 보이지 않는 그런 세계에서도 생로병사가 있습니다. 사람만이 생사윤회 도는 것이 아니라 신도 또는 선이든 악이든 사든 마든 여러 가지의 축생이든 다 생사윤회를 돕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생에 대하여 몇 가지 말씀을 올리는 중에서 비유를 몇 가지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날 때 귀천 없이 태어난다 하였으나 전생에 우리가 사람으로 오기 전에, 태어나기 전에 어떤 행적에 대하여 재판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사람으로 오기 전에 우리가 신의 세계에 있었던 또는 불도의 세계에 있었던 선이나 악의 세계에 있었던 축생의 세계에 있었던 어떤 전생에 생에 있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걸 가지고 재판 판결을 하는 그 받아서 거기에 맞는 합당하게 우리가 수명장수, 건강, 그 다음에 희노애락 여러 가지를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납니다. 즉 사람을 비유하면 전생의 업에 따라서 태어날 때 부귀영화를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 또는 길흉화복 중에서 화나 흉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팔자 좋아서 좋은 부모를 만나서 복을 누리고 사는 것이 아니라 전생에 어떤 공적 형적에 따라서 그렇게 합당하게 그렇게 맞는 가정의 인연을 따라서 생물학적으로 부부의 인연을 맺어서 그렇게 가정으로 자녀로 태어나 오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전생의 형적에 따라서 아주 불우한 가정에 정말로 힘든 그런 과정으로 또 배정을 받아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각 나라, 우리나라 세계 각국 나라에 수십억 인구가 있지만 그 나라에 맞게끔 아무리 노력해도 먹고 살기 힘드는 가난과 병과 고통이 심한 그런 나라로 사람으로 태어나게 하더라도 그런 나라에 태어나게 합니다. 그런데 이 생기란 것이 우리가 가져 나올 때 어떻게 가져 나오느냐 다 모릅니다. 그러나 생사윤회 명부를 보는 분이 계시면 다는 다 말씀하지 않지만 내가 생으로 태어나서 어떻게 살다 가야 하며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한다는 것이 생의 그 명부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람으로 온 것이 가장 행복하다고 그렇게 우리가 주관을 하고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다 겪어보지 않아서 사람으로 온 것이 다 행복하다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은 좋은 생을 만나서 좋은 부모를 만나서 좋은 가정에 좋은 생활을 보내고 공부도 많이 하고 관직을 가지며 부귀영화를 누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태어난 순간부터 버려지는 그런 생도 있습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빛도 보지 못하고 유산이나 사산으로 인하여 세상을 구경하지 못하고 생을 마감하는 그런 생도 있습니다. 또 이 세상에 태어나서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고 하는 것마다 실패하고 결국은 죽는 것보다 더 힘든 그런 삶의 고통을 사는 그런 생도 있습니다. 또는 한순간에 잘못을 저질러서 평생으로 교도소 생활, 감옥 생활을 마치다 거기서 있다가 생을 마감하는 그런 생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생으로 오느냐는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을 기준으로 보면 그렇게 쉬울 겁니다. 내가 현재 어떻게 살고 있느냐, 내가 어떻게 살아왔느냐, 앞으로 어떻게 살 건지에 따라서 다음 생이 그렇게 정해져 오는 것입니다. 유추를 해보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행적을 우리가 반추해보거나 회상을 해보면 내가 공덕을 많이 쌓았느냐 악덕을 많이 쌓았냐를 생각을 해보면 다음 생이 어떻게 될 것이라 하는 그런 대충 짐작이 갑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누구나 다 원대한 꿈을 가지고 그런 생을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에 그 생을 가지고 왔더라 하더라도 어떤 생은 공덕을 갚으러 보은을 하러 오는 그런 생이 있습니다. 전생에 많은 혜택을 받아 그 공덕을 갚기 위하여 또는 은혜를 갚기 위하여 부모나 형제나 자식으로 또는 주위의 지인으로 와서 평생을 돌봐주고 지켜주는 그런 생으로 오는 생이 있는가 하면, 또는 전생에 정말로 원수가 그런 원수가 없는 원수기 때문에 부모나 자식, 형제로 지인으로 태어나고 만나게 하여 그 복수를 하게끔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예를 든다면 가난하고 배우지 못하고 그런 가정에 태어나도 그런 자식이 부모를 봉양하고 효도하며 정말로 정성껏 받드는 그런 자식이 있는가 하면, 아무리 부를 많이 가졌던 그런 가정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폐륜을 하거나 부모가 모은 재산을 다 말아먹기 위해서 결국은 몰락하게 만드는, 그렇게 복수하러 오는 그런 자식도 있습니다. 우리가 자식을 가졌을 때는 물론 원치 않는 임신도 있어서 원치 않는 자식이 있는가 하면 정말로 기대하고 고대하여 자식을, 후손을 가졌는 그런 가정도 있을 겁니다. 자식을 가졌거나 후손을 가졌을 때는 그 자식이 부모와 또는 조상님이 벌어놓은 재물을 다 탕진하러 오는 원수가 오는지를 모릅니다. 또 정말로 힘들고 고난한 그런 삶을 사는 그 가정에 효도하러 오는 자식인 줄을 모릅니다. 그래서 이 생을 받아서 이 세상 올 때는 사람으로서 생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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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회를 도는 그런 생이 있는가 하면 축생으로 여러 가지 축생, 우리가 예를 들어 말하면 소나 돼지나 개나 그런 축생이 있는가 하면 산천에 기다니는 그런 구렁이 이무기나 뱀 같은 그런 축생을 생사, 생사 수없이 돌아야 하는 그런 생사를 가지고 오는 그런 생도 있습니다. 끝없이 돌아도 윤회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생이 있는가 하면 또 수십억 수백 년을 또 신으로 생사를 돌아야 하는 그런 생도 있습니다. 살았을 때 잘 하지 못하여 사나마가 되어서 원치 않는 악행을 해야만 하는 그런 사나마나 그런 것도 또 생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으로 태어날 때 어떤 몸을 가졌든 간에 이 세상에 오기 위해서 수십, 수백 년, 수천 년을 돌아서 이 세상에 왔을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생을 받아 왔을 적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첫째, 값어치 있게 살아야 합니다. 첫째, 그 다음에 죄를 짓지 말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 부모, 형제, 가족에게 불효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생을 올 때는 그것만 지켜도 훌륭하게 또는 값어치 있게 살다 가는 그런 생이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세상에 생을 줄 때는 악행을 하라고 생을 주는 것이 아니라 어떤 나라에 태어나든 나라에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하고 어떤 가정에 태어나든 효도하고 우애 있게 지내는 그런 생을 하라고 생을 줬을 겁니다. 때로는 욕심과 탐심에 가려서 죄를 짓거나 또는 모든 것을 잃는 그런 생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생에 대해서 두서없는 이야기지만 누구나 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 가지가지의 길고 짧은 작고 큰 그런 복을 가지고 이 세상에 생으로 태어납니다. 생으로 시작하여 생로병사 마지막에는 살아서 생을 마감합니다만은 오늘 이 생에 대해서 얼마나 힘들게 오느냐 하면 예를 들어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분 중에서 얼마 전에 생을 마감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분은 평소에 제가 알기로는 큰 죄는 짓지 않고 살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 바로 생으로 인간으로 환생해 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거의 다가 귀신에 머물거나 탈을 씁니다. 사자의 탈을 쓰거나 귀신의 탈을 쓰거나 축생의 탈을 씁니다. 그 탈을 쓰고 후손이나 본인이나 어떤 공덕을 쌓아서 저승의 재판소에 가서 재판을 받아서 그 결과에 따라서 지옥에 가든 사람으로 오든 축생으로 오든 그 결과를 받아야만이 다시 육대 윤회에 돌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비유를 하자면 그분이 돌아가셔서 얼마 전에 저한테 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살아서 큰 죄를 짓지 않다 보니까 소의 탈을 쓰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3년 안에 꼭 자기 가족한테 이야기를 해서 이 소의 탈을 좀 벗겨달라, 그렇게 말을 좀 전해달라 이랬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저하고 안지가 20년 넘게 전부터 알았기 때문에 그분의 행적을 대충은 압니다. 그래서 죽고 나니까 소의 탈을 썼다. 그런데 소의 탈을 이것을 쓰고 있는 기간이 있다. 기간이 3년을 쓰고 있는데 이 3년 안에 이 소의 탈을 벗지 못하면 자기는 어디로 가야 하느냐? 축생에 소의 몸으로 들어가면 생사윤회 돌기가 너무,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소 몸으로 태어나기 전에 내가 소탈을 쓰고 있으니까 소의 탈을 좀 벗겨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참 말씀을 드려보지요 했지만 참 난감한 것이 뭐냐? 그것을 말을 전한다 하여 그 가족이나 후손이 그 말을 듣고 해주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태어나서 자식한테 또는 가족한테 어떻게 하든 노력해서 먹여 살릴 것이고 공부를 시켰을 것이고 다 경제적으로 그 도움을 줬을 겁니다. 그러나 그런 부모가 돌아가셔가지고 내가 지금 지옥고에 매였다, 내가 무슨 탈을 쓰고 있는데 몇천 든다 또는 몇 억이 든다 하면 과연 그것을 해줄 가족이나 후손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그분이 돌아가셔가지고 저한테 찾아와서 그런 부탁을 해서 제가 언젠가는 말씀을 드려보겠다고 했지만은 그러나 그 가족이 이걸 해주리라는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누구나 살다가 죽습니다. 죽어서 생으로 올 때 어떤 생으로 오느냐는 남아있는 가족, 살았을 때 형격을 가지고 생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돌아가신 분, 가족, 부모, 형제가 계시면 어떤 고에 매였는지 어떤 업연에 매였는지 그것을 살펴보시고 좋은 생에 태어나게 만들어주시면 살아있는 분의 남아있는 가족의 그 복록이 돌아가서 또 모든 하늘에서 복을 내려줄 것이라 생각하고 이 생에 대해서 몇 가지 두서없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생이 어떻게 오느냐에 따라서 살아서 있을 때와 가족이 돌아가신 분에 어떻게 천도를 해드리고 언제 어떻게 해주나 따라서 생이 달라짐으로 참고하셔서 내 가족이 돌아가신 분이 계시면 살펴보셔서 하루빨리 죄고에 매이지 않게 축생의 탈을 쓰고 있는 것을 벗겨주시도록 노력해 주시면 살아있는 가족이 더 잘되고 복을 받을 것이라 생각하여 오늘 몇 가지 말씀을 드려 올렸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소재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